추석 연휴 주요 뉴스를 먼저 귀경 행렬 소식입니다. 전국 고속도로와 기차역은 귀경 인파로 북적였고 서울 명소 곳곳은 가족 나들이객으로 붐볐습니다. 다음은 미국 소식입니다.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으로 미국 장바구니 물가가 급등했습니다. 토마토, 사과, 커피 등 수입 식품 가격이 올라 서민과 소상공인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정치권 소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부부의 K-푸드 홍보 예능 출연을 두고 여야가 날 비판했습니다. 민주당은 산업 홍보라고 주장했지만 국민의힘은 정치적 쇼라고 비난했습니다. 이에 이 대통령은 국민에게 도움이 된다면 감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북중 교역이 확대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위성 사진으로 확인 결과 북중 국경 지역의 공사가 활발하며 교역량도 증가했습니다. 올해 교역액은 작년보다 약 28% 증가해 경제 협력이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마약 적발 건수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적발된 마약은 2.8톤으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밀수 경로도 동남아에서 미주 지역으로 확대돼 공항 단속이 강화될 예정입니다. 문화유산 훼손 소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종묘와 경복궁 등에서 낙서와 파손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CCTV는 늘었지만 관리 인력 부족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육아 근로시간 단축 제도의 실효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근로시간 단축을 신청해도 업무량은 그대로인데다 눈치와 불이익으로 경력 단절이 이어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전문가들은 대체 인력 지원 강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자 전쟁 2주년을 맞아 평화 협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는 이집트에서 간접 협상에 돌입했으며 양측 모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2년간 이어진 비극이 종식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